감사유. 네, 가봅시다. 가자! 자, 바로 해보겠습니다. 아, 저한테 친추 주세요. 예, 저한테 친추 주세요. 네, 친추 따로 안 됩니다. 네, 반가워요. 저 원래 친추를 잘 안 들려요. 네. 네, 드빌 M 이런 거 아닌 이상은. 아, 드빌 1 아닌 이상은. ABC는 뭐야, 근데? 아, 이걸 <clears throat> 때렸죠? 개꿀. 자, 또 맞았고요. 죽였고요. 크리티컬 아주 개꿀 무빙이고요. 자, 참치 조심하고요. 참치만 조심하면 돼요. 저 때려야 하는데 지금 답이 없죠? 네, 아주 점령했고요. 아주 개이득인 느낌이고요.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무리할 필요 없어요. 저 한 대 맞으면 그냥 골로 가요, 저거. 어우, 맞았다. 자, 때리고요. 아, 큰일 났다. 자, 할 게 하나도 없는데? 저게 있으면 잡기가 정말 힘들어요. 가봅시다. 자, 몸을 부딪힐게요. 좀비 나오기 전까지 빨리 해야 되거든요, 이거. 뭐야, 뭐에 맞고 죽은 거야, 지금? 아, 저거 지금 참치 맞고 죽었네. 아, 저 참치 화살 있으면 골치 아픈데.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제가 그냥 와리가리 하면서 아군이 죽이길 바라야 돼요. 저는 이제 자리만 뺏어버리고. 헉? 별만두 엄청 잘하는데. 저 뭐야는 뭐야, 저거. 저격이야? 한조야? 반조, 조조지. 자, 잡으려면은 이렇게 잡았어요. 나이스. 한 대만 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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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감사. 자, 스위치만 누르면 제가 유리해지거든요. 지금 별만두님이 특히 잘하고 나머지 분들 잘해요. 나이스. 콤비 좋았죠. 지금 제가 참치로는 혼자 캐리가 안 돼요. 팀이 잘했을 때 좋은 건데. 나이스, 좋아요. 이렇게 소화기 있을 때 아주 좋은 거죠. 자, 여기서 못 오게끔 막아주고요. 오, 이거 뭐 해주는 거야, 지금? 와, 이거 큰일 났다. 안 뺏겼어요. 안 뺏기고 좀비 나왔어요. 아주 개이득이죠. 빨리 가야 돼요. 그냥 빨리 가야 돼. 좀비 나왔는데 저게 지금 스위치가 눌려졌으면요, 완전 유리한 겁니다. 점령한 팀이. 좀비 때문에 갈 수가 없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자, 뺏기기 전에 왔죠. 이게 개이득인 거죠. 안 뺏겼죠? 안 뺏겼으면 못 뺏는 거죠. 아니, 저 렉 걸리지. 안 뺏겼죠? 안 뺏겼죠? 안 뺏겼죠? 일단 버팁시다. 아, 큰일 났다. 씨, 뺏겼다. 그냥 저희한테 완전히 불리해진 거예요. 50% 딱 먹었네. 더 먹어야 되겠네. 그러면 짧아지고 이게 50%가 진짜 안 좋은 거거든요. 소드나 히트? 아, 그래, 알겠습니다. 소드 잘 못하는데. 소드가 뭐야?
자, 때렸죠? 때리고요. 가만히 있네요. 잘 맞는데. 갑시다. C. 어우씨, 뭐야. 이거 다 죽었어. 와. 나도 쏘다 해볼까? 쏘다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쏘다가 저 빗자루잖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좋다고 하니까 궁금하네요. 지금 형수이 엄청 잘하거든요. 거의 박빙인데. 원래 분보로 <laughs> 잘 잡는데 오늘 다 진짜 안 잡히네. 이거 때리는 거야 이거? 이거 개피, 나만 개피 된데 지금? 어떻게 잡는 거야 이거? 잡았네? 이거 어떻게 잡은 거야 이거? 뭐야? 개피 됐네? 어? 이거 할만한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근데 얘는 너무 근데 그거 아니에요? 한타 싸움? 분버는 맘만 먹으면 오래 버티는 거. 이 진결 냈네요. 모자가 못 맞았어. 모자가 너무 아프다. 그냥 저 하던가 할게요. 이거 진짜 못하겠네. 야, 아처 하자 차라리. 아처는 자신 있습니다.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다. 네, 갑시다. 잡았죠? 아이고, 제껴 죽었네. 기영님 버텨줘요 제발. 오, 나이스. 오, 잘하시는데. 기영님 랭커네. 아처 아주 그냥 기분 옛날에 좀비가 이것밖에 없었습니다 진짜로. 제가 알아요. 해봐서. 잡았죠? 때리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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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좀 할만합니까? 때리고요. 이거 활로 나를? 활로 나를? 활로? 활로? 자, 잡았죠? 아, 아깝다. 바트님 잡았죠? 자, 지금 활로 지금 완전 지금 전세 역전했죠? 자, 한 번만 하면 끝납니다. 이제 무리할 필요 없어요. 한 번에 가서 죽여버리면 돼요. 이게 활로는 멀리서 치면은 피할 수가 없어요. 아, 죽었다. 씨. 이번에는 한번 망치러 가볼까요? 지금 다 근접전이라서 지금 치기가 힘든데, 이럴 때는 차라리 분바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네, 가봅시다. 이렇게 원거리가 하나도 없을 때 이렇게 시간만 지나면 이겨요. 피해주면 돼요.
힘들었다. 잘하신다. 49개만 하면 어썸팩이네. 오, 좀 많이 해야겠구만. 200판. 우리 팀 자랑! 예, 다, 네. 다른 분들도 잘하셨어요. 예, 진짜 힘든 게임이었습니다. 제가 한 건 거의 없는 것 같은데요. 왜 5등? 그러죠. 스토리 모드는 4인밖에 안 돼서, 예, 죄송해요. 스토리 하고 싶긴 한데 솔직히 4인밖에 안 돼서 좀 그렇습니다. 예, 다들 같이 하고 싶은 거라. 예, 저도 같이 하고 싶고, 문제는 이혼에 너무 적어가지고 신규 스토리 나왔다는데 언젠가 해야지 뭐. 놈놈놈 합시다. 이거 바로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여기서 모르겠지. 여기서 모르겠지. 히히히. <laughs> 바로 걸려 버리기. 아, 반가유. 잭팟이 없다. 가자. 아, 스토리는 좀 그래요. 예, 오래 걸리고. 닉 없는 본캐님을 잡아야 되네요. 이 놈놈놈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거죠. 서로 돌아가면서 잡기 때문에. 아씨, 저건 닉이 뭐야. 다음이 네 태기실 확률이 적기 때문에 켈베리스님이에요. 닉 없는 본캐님 잡고 이제 한 명 한 명 줄이는 거예요. 1등 전 딱 한 번 해봤습니다. 2등은 좀 많이 해봤고요. 이건 잘 못해요 솔직히. 좀비들이 저만 노려가지고. 아, 저기 시간 끌고 있네 저기서. 우리 같이 놀래요? 저인 척. 저인 척. 여기서 몰아내고 여기서 놀죠. 안 가유. 자, 여기서 놀. 뭐야, 찬스물. 아무도 없지? 아, 죄송해요. 아, 머리 아파. 아, 머리 너무 힘들다. 아, 일단 한번 마시고요. I found of you. 반갑습니다. Hello. 야, 울로. 물론, nice meet you. 꽉 찼어요? 네, 시참이죠. 생겼다. 야, 일로와. 니가 옥상으로 따라와. 에! 좀비랑 혈전. 저 한 번 맞으면 죽거든요? 아씨, 잘하시는데? 오, 컨트롤 연습. 오, 씨. 오, 큰일 났다. 나이스, 잡았다. 오케이, 꿀띠. 아, 개꿀띠. 와! 아, 잡혔어. 아, 아깝네. 이게 잡히면 안 되는 게 점점 좀비가 빨라져요. 그럼 나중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자! 큰일 났다. 크크. 크크? 누구인가? 근데 사람도 엄청 안 죽는다.
싸워볼까? 근데 솔직히 이거 너무 얌생이 같아서 안 되겠어요. 저분이 내 건가? 아, 씨, 큰일 났다. 잣됐다. 저분 난가봐. 저분 난가봐! 개 나왔어, 씨. 이러면 큰일 난 거죠. 좀비의 힘을 받아. 거의 좀비는 저를 이제 kill하려고 오거든요. 난가봐. 난가봐, 난가봐. 난가봐, 난가봐. 난가봐. 제길 괜히 나갔어. 씨. 버틸걸, 씨. 버티면 되는데. 괜찮아요. 네, 놈놈놈 잘 못하는 이유가 생방송을 할 때 이게 보통 그냥 숨어있으면 장땡이거든요. 나갈 필요 없어요. 왜냐면 저를 잡는 사람은 제가 절대 못 이겨요. 무슨 짓을 해도. 아, 맞네. 저기 있을 줄 알았어. 근데 잠수 타는 사람은 이길 수 없어요. 이거는 보기에는 지금 저기 있네. 와. 그래서 이게 잠수 타는 사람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버그 아닙니까 이거 인간적으로? 내가 잡았는데. 뭐야 이거 내가 잡은 거야? 못 잡았네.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4명이서 어떻게 되는 거야? 서든 데스 되는 거야? 이거 뭐야? 끝나는 거야? 이게 잡아야지 속도가 되는 거야. 라이프. 이렇게 속도 보너스 얻자. 여기 있다. 야! 야, 이거 못 되는 거야 이러면. 응? 어? 응? 응? 내가 왜 1등? 내가 왜 1등이야? I like Dragon Blaze. You're awesome. Haha, this is real lagging right now. Oh. Yeah, you're really nice to meet you. Yeah, this game is a zombie high school. High school. It's kind of is like an arcade mode, and we can play each other with my viewers. It's so funny. That's why I like. 네. 네, 반가요. 네, 쇼크님 반갑습니다. 송말님 반갑습니다. 영어 겁나 못하네. 아, 영어 못하는 거죠. 네. 네, 괜찮아요. 뭐 진짜일 수도 있고. 네, 전 영어 그냥 잘한 건 그냥 합니다. 예. 여사님 반갑습니다. 반가요. 끼끼. 게이드. 자, 여러분 이제 막판 가죠. OMG, you're so